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전추전팀 깐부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은 어, 이전에 진행했던 밸런스 게임의 3탄을 준비했는데요. 이번에도 재미있는 질문으로 준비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채영 교수 질문 보여주세요.
오늘의 질문입니다. 둘이서 6만 원에 6만 원어치 식사를 했을 때 친구가 만 원 더 낼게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면 3만 5천 원 대 2만 5천 원으로 나눌 것이냐, 아니면 4만 원 대 2만 원으로 나눠야 하는 것이냐. 다들 의견이 어떠신가요?
이건 당연히 후자 아닌가요?
보자.
어, 저는 전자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5분 타이머를 맞춰놓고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먼저 말씀 주시죠.
아, 네. 우선 둘이서 6만 원치 밥을 먹었으면 그거를 반으로 나누면 3만 원, 3만 원이잖아요. 근데 내가 만 원을 더 낼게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내가 너보다 만 원을 더 낸다는 거니까 친구가 2만 5천 원을 내고 제가 3만 5천 원을 냈을 때가 만 원을 더 낸 거기 때문에 제가 한 말에 대해서 말을 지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니죠. 그 말의 뜻은 이거죠. 나, 너랑 나가 3만 원, 3만 원씩 내는 건데 내가 거기에다가 만 원 더 보태서 내겠다. 그러니까 너는 2만 원만 내라. 이거 아닌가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민영 캠스 말처럼 저는 생각하는데 그러면 처음부터 5천 원 낼게라고 말을 했었어야지. <laughs> 5천 우리 말은 어 5천 원 더 낼게라고 하셨어야지 왜 그러면은 이렇게 아니라고 하는지 저도 그것도 이해가 안 되고 두 번째 이제 만 원 더 낼게 라는 말을 저도 들었을 때 만약 친구가 저랑 밥을 먹고 내가 만 원 더 낼게 라고 하면은 3, 4만 원, 2만 원 생각할 수 있지만 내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만 원 더 낼게라고 했을 때 진짜 난 얘보다 만 원만 더 내면 되는 거라 생각해서 결제를 할 텐데 4만 원을 만약에 아까 말한 대로 4만 원 내게, 내고 2만 원 더 내게 되면 내가 결론적으로 얘보다 2만 원 더 내게 된 겁니다.
응.
그러면은 오히려 나는 지금 만약에 만 원 더 낼 돈밖에 없었는데 4만 원 내게 했을 때 돈을 못 내면은 얼마나 그 자리에서 민망하고 내 15,000원.
아 근데 그 친구 입장에서는 당연히 내가 3만 원 낼 테니까 너는 2만 원만 내. 그러면 자기가 2만 원 내는 건데 그렇게 약간 어, 나 3만 5천 원, 2만 5천 좀 째째하지 않나요?
6만 원이라는 숫자입니다. 두 명이서 6만 원 할 때는 무슨 상황이 있어요?
맞아요.
당연히 술자리겠죠. 술자리 같은 경우에서 이 뭐지 계산적인 사고가 돌아갑니까? 안 돌아갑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굉장히 직관적인 판단을 가지고 그 돈을 분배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랬을 때 내가 만 원을 더 내야 되겠다. 이 상황에서 내가 너 5천 원이랑 더 내고 만 원이랑 더 내고 이렇게까지 생각을 하는 단계까지 저희가 수준을 밟을 수 있을까요? 방금 전에 강민이 만 원이란 기준에서 만 원 더 내는 4만 원이 맞다.
그쵸.
아까
만약에 이게 6만 원이니까 괜찮은데 만약에 이제 경민 캠스가 예를 들어 친구랑 물건을 사는데 600만 원이에요. 근데 이제 경민 캠스가 어, 내가 100만 원 너보다 더 낼게 했을 때 이제 경민 캠스가 400 내고 친구 200 내고 이게 이거랑
아하.
에,
아.
350, 250이라고 하면.
근데 이거 자체가 너무 억지예요.
저도 이건 저도 이건 이마에게 공, 개, 이, 이, 이 의견에 공감합니다.
아하 오늘.
이건 궤변이에요. 왜냐면.
상황적으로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아니 돈이 많아질 때는 저희 의견이 맞다 그러고 돈이 적어질 때는 여기 의견이 맞다 그러고
아, 맞다고 한 적 없죠. 하지만 이거와 같은 선상에 놓는 것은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
맞습니다. 600만
600만,
논리적으로 왜 맞지 않은지
원을 빌리는
600만,
논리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것과
600, 600만 원이랑 어떻게 6만 원 같은 선상에 놓을 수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는 비유를 해보자는 거죠.
그거는
그러니까 6만 원일 경우에는 아 뭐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뭐 3만 5천 원, 2만 5천 원을 내든 4만 원, 2만 원 내든 그 거기에 대해서는 뭐 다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서 제가 제가 지금 얘기를 했던 게 만약에 600이라는 기준 하에서는 저는 400을 내라.
어, 괜찮으시면 4만 원 내세요.
저는 처음부터 6만 원일 때도 3만 5천 원, 2만 5천 원이었고 금액이 커지면 당연히 더욱 내가 100만 원 더 낼게라는 기준 하에서는 제 의견이 맞지 않나?
음. 저도
친구로서는 2만 원, 3만 원 딱 내고 다음에 있을 땐 내가 밥을 사줘라. 이게 정통적인 과- 그 대화의 흐름이라는 겁니다.
저는 민영 캠스 말에 첨언을 하자면 이미 저희가 이겼습니다. 왜냐? 봐봐요. 6만 원일 때는 3만 5천 원, 2만 5천 원이든 4만 원이든 2만 원이든 뭐 아까 말한 대로 뭐 보증서 이런 거 안 써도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400만 원, 200만 원이 될 때는 뭐 보증서 얘기가 나오고 이것부터가 이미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4대 2로 나누는 건 이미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미 부당하다는 생각을 가지니까 보증서를 써야 되고 어쩌고저쩌고 아니 그러면은 이게 애초에 더 내는 거라고 만든다고 하면 400만 200만 원 내면 될 것이지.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정확히
아,
시간 시간 끝났어요.
이해를 했습니다. 아,
시간 끝났어요.
아,
아 한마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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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아,
아닙니다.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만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아, 안 됩니다.
자, 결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시간 끝 시간 끝난 거 끝난 겁니다.
이거 잘 생각, 이거, 이거 2만 5천.
어 협박 안 됩니다. 협박 안 돼요.
아, 어, 협박하지 마요.
협박 안 돼요.
와
협박 안
협박하지 마요.
한마디만 더 하겠어.
돼요.
한마디만 더 하겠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거 말이 안 돼.
저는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만 원을 더 내야 한다면 5천 원, 5천 원 상관없고 2만 5천 원 대 3만 5천 원. 이 합쳐진 6만 원 식사값을 만 원을 더 내는 사람이 3만 5천 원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공명정대 그 자체다.
아, 아,
여기 이 선지에서 만 원 차이가 나는 것은 전 전자입니다.
아, 압력, 압력, 압력,
에, 아니야.
암요, 암요.
압력, 압력.
한, 판결, 판결 끝, 판결 끝.
어,
아, 네, 이제 마지막 멘트. 얼마 안 남지?
어, 저희가 이번 컨텐츠는 좀 열띤 톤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들은 꼭 만 원 더 낼게라는 걸 그 전에 기준을 정- 정해두시고 나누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컨텐츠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